안녕하세요. 어제 말씀드렸던 여기 지지라인 혹시 보셨나요? 여기 정확하게 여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반등이 나왔죠? 제가 여기 되게 중요한 지지라인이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요 channeling을 일단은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여기서 두 가지 channeling이 겹치는 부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서 저희 Telegram 방에 계신 분들은 다 요거를 오전부터 수익을 드셨습니다. Telegram 방을 좀 보여드리면은 보여드릴게요. 여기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channeling에서 반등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는 페페롱, 비트롱 이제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수익을 오전에 거의 30배율 해갖고 90% 정도 익절을 하고, 그 다음에 허리라인에서 이제 반익 혹은 풀익 하라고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1시 38분에 숏 진입 각 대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페페 솔라나 숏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 후에 여기 비트가 계속 거래량이 줄고 이제 구라 반등, 가짜 반등이 올라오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후에 지금 빅쇼트가 나오고 이렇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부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에서 빅쇼트가 나왔어요. 여기 타점이죠. 그렇게 해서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Telegram 방에 계신 분들은 다 여기부터 수익을 다 보고 계십니다. 여기 수익을 보고 있고요. 이거 비트죠? 제가 아까 페페랑 솔라나가 이제 들어갔는데, 저는 비트를 보고 alt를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거의 한 60% 가까이 수익을 줬네요. 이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을 여러분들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 중요 지지 저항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여기에서 트랩으로 깰 것처럼 하다가 보시면은 여기에서 지지 라인에서 트랩으로 깰 것처럼 하다 지지 받고 새벽에 올렸습니다. 올리고 또 여기 매물대에서 내리는 척 하다가 트랩으로 지지 받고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많이 없고 다시 올리는 척 하더니 방금 내린 겁니다. 요즘의 트렌드가 보시면은 비트가 이렇게 상승을 주는 척 하다가 내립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상승을 주는 척 하다 내리고 상승을 주는 척 하다 내려요. 거의 이렇게 꽂습니다. 올리는 척 하다가 내리거든요. 이렇게 요런 패턴을 꼭 아셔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오른 척 하다가 팍 꽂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또 내렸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요런 흐름들을 좀 아셔야 됩니다. 차트를 보실 때 꼭 뭐 요런 캔들만 보고 여러가지 무슨 뭐 보조지표 RSI 많이들 보시고 여러 하시는데, 저는 지금도 숏을 홀딩 중이고 이게 이렇게 또 오른쪽 하다 또 내릴 거예요. 오른쪽 하다가 또 내릴 거고, 이러한 움직임을 좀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포로 몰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지지라인이 깨지면은 54K까지 좀 보고 있거든요. 근데 항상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맞게끔 대처를 하셔야 돼요. 최소한 여기까지는 57K까지는 조금 깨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요. 저는 매물대, 추세, channeling, 그리고 캔들, 거래량 요걸 가장 기본으로 매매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가지 보조 지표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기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장 기본기에 맞는 매매 스킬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브리핑 짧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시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